반지의 제왕이 나오는 거야?
평범한 어느 회사의 점심시간.
땡땡한 거기 막 지른 거야?
같은 부서의 남자 직원들의 뒤를 어색하게 따라가는 민희.
키가 작았어요? 뚱뚱했구나.
어, 아니야. <laughs> 수염 있었어.
에? 진짜요?
그런데 얼마 전에 소개팅을 나간 남자 직원은 상대방 여자의 험담을 하고 있네요.
나 좀 봐봐. 아, 민희 씨는 음, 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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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내가 어제 소개팅을 간다 그랬잖아. 이게 상대방 여자분이 거뭇거뭇하더라니까.
참 어이없는 민희.
그래서 뭐 드실 거예요? 어? 아, 이 앞에 찌개집까지 뭐.
어? 콜? 어?
아, 민희 씨.
네.
찌개 괜찮죠?
네, 저 찌개 괜찮아요.
아유, 그 이후로는 여자들 인중밖에 안 보여. <laughs> 아니, 이건 씨 아까부터 너.
퇴근을 하고 화장을 지우고 쉬려는데 이때 울리는 휴대전화. 그 전화의 주인공은 예전에 헤어졌던 남자친구의 전화. 기분은 내키지 않았지만 침착하게 전화를 받습니다.
여보세요?
민희 맞니?
아, 네.
아, 민희야, 나야. 잘 지냈?
무슨, 무슨 일 있어요?
아니, 무슨 일은 아니고.
아니, 갑자기.
아, 그게 지금 내가 근처인데 혹시.
헤어졌던 남자친구였지만 그의 부탁을 거절을 못하고 만나기로 합니다. 다시 화장을 하려고 하는데 낮에 이대리의 말에 신경이 쓰인 민희. 그래서 없는 수염을 억지로 깎기 시작합니다. 면도 칼이 없어서 눈썹 칼로 면도를 시작하는데 면도 경험이 없었던 민희는 그만 베이고 마네요.
아!
그렇게 남자친구를 만나는 민희입니다.
잘 지냈어?
네. 선배는 잘 지냈어?
어, 난 뭐. 그거 왜 그래? 입술이 그거
아, 이거 별거 아니에요.
어쩌다가 그랬냐? 꼭 면도하다가 난 상처 같아.
아, 이거 그, 네,
아니야. 그래도 뭐 예뻐?
그래도 이쁘다는 말을 하는 전 남자친구. 전 남친이 찾아온 이유야 뻔할 뻔자 아닌가요? 민희를 다시 꼬시기 시작하는 전 남친.
여전하다. 너 착한 거. 너 착해. 내가 여기까지 왔다니까 바로 나와주잖아. 근데 많이 예뻐졌다. 예전엔 애기 같았는데.
별로.
그땐 이렇게 안 입고 다녔잖아. 나랑 사귈 때.
어.
은근슬쩍 동정심을 유도하는 남자.
아, 나 진짜 나쁜 놈이었다. 그지? 근데 그때 진짜 나 너무 힘들었거든? 그래도 넌 이해해 줄 것 같았어. 너 착하잖아.
스킨십이 불편한 민희. 남자의 찌질함에 정 떨어진 민희는 자리를 일어나는데
아, 그리고 그것도 기억나?
선배, 저 일어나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어? 그래?
네.
아니, 시간 지금 벌써 몇 시야 이게? 야, 민희야, 너, 너 택시 타고 가?
네.
지금 택시 타면 택시비 많이 나올 건데. 그러면 나 술 깰 때까지만 조금만 더 앉아있다가 가자.
슬슬 본심이 나오는 남자.
내가 데려다 줄게.
괜찮아요. 저 그 택시비 얼마 안 나와서.
야, 술도 마시는데 여자 혼자 어떻게 택시를 타고 가?
화를 못 내던 민희는 과감하게 용기를 내기 시작합니다.
저 얼마 마시지도 않았고 진짜 괜찮아요, 선배.
야, 잠시만. 보는 게 아쉬워서 그래.
아주 그냥 꼴값을 떠는 남자.
오늘 나랑 같이 있으면 안 돼?
아!
괜찮아?
아파요!
그래, 알겠어.
선배가 뭘 알아요?
사람들 많은데 왜 그래?
순종적이고 남들의 말에는 한마디 싫다는 말을 안 하던 그녀는 마음속에 있던 말을 시원하게 내뱉는 민희.
우리 아무 사이도 아니잖아요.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 나 오늘 선배랑 자러 나온 거 아니에요. 이번엔 진짜 연락하지 마.
자신의 속마음을 시원하게 말한 민희는 왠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다음날 회사에서 늘 하던 대로 커피를 타는 민희.
아, 아니, 안녕하십니까. 어우, 민씨 왔어?
네, 오셨어요?
음. 어우, 커피.
이때 탕비실에 들어온 이대리는 평소처럼 민희에게 커피 심부름을 시키는데
내 거랑 과장님 거까지 두 잔 부탁해요.
평소와는 다르게 뭔가 이상함을 느낀 이대리.
어? 민씨, 이거 왜 이래? 이거 빨개.
어느덧 당당해진 민희입니다.
면도하다가요.